현재 완료 진행형의 현재 완료 진행형의 능동태와 수동태. 아, 현재도 어려운데, 현재 완료도 어려운데, 현재 완료 진행도 어려운데, 능동, 수동 구분하라니까 네. 여러분 힘드시죠? 네. 그런데 어렵지 않아요. 자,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이걸 한번 잘 조합해 볼게요. 여러분, 현재 완료는 뭐죠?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일이 연결되어 왔다. 주어 have pp, 주어 has pp 형태를 가진다. 그러면 여러분, 현재 완료 진행은 어떻게 나타내죠? 주어 have been ing, 주어 has been ing의 형태로 나타낸다. 그러면 여러분, 수동태는 어땠어요? 주어 have, 주어 have been pp, 주어 has been 피피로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잘 합치면 돼요. 네. 봐요. 완료형 주어 have pp, 진행형 주어 have been ing. 수동태는 어때요? 주어 have been. 여기까지는 오는 거예요. 그런데 진행을 나타내야 돼요. 뭘? being. 또 수동적인 부분도 나타내야 됩니다. 일을 당했으니까요. 피피. 주어 have been, being, 피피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the books have been being made from two thousand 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책들이 어떻게 됐어요? 이천 년부터 계속 만들어져 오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책이 만들진 않죠. 예, 책이 일어나서 만들 수는 없어요. 책은 만들어집니다. 예, 책은 책들이 어때요? 이천 년 이후로 쭉 만들어져 왔어요. 책이 만든 게 아니고 책이 만들어짐을 당했으니까 수동태. 예, 그런데 과거 이천 년부터 지금 이천십삼 년, 십사 년까지 쭉 연결이 되어 왔어요. 예, 현재 완료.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진행형 일을 당했습니다. 수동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현재 완료 진행형 수동태는 주어 have나 has를 쓰시고 been, being, 피피다 라는 구조적인 부분을 잘 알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